안녕하세요. 씨엔모터스 아나운서 장예인입니다. 자, 오늘 전시장에 새해를 앞두고 새로운 차량이 입고되었다고 해서 제가 이렇게 찾아왔는데요. 오늘 만나볼 차량 바로 패키지 사 번 구 인승 모델입니다. 씨엔모터스 고객님들 중 절반 이상이 법인 명의로 차량을 구입하시는데요. 그 중에서도 구 인승 차량은 세금 측면에서 정말 여러 가지 혜택이 많습니다. 오늘은 의전 차량으로 구성함과 동시에 구 인승을 유지해서 편의성과 실용성을 모두 잡은 차량 소개해드리겠습니다. 오늘 영상도 끝까지 놓치지 마세요. 패키지 사 번 일 열에는 베이직형 리무진 시트가 구성되어 있습니다. 후석에 있는 의전 시트뿐 아니라 일 열 운전석에 탑승한 운전자도 편하게 이동할 수 있도록 최상급 나파 가죽과 메모리얼 폼을 사용해서 리무진 시트 시공을 했고요. 컬러 일체감을 위해서 이 콘솔 부분에도 트리밍이 진행이 되었습니다. 법인 명의로 의전 카니발을 구매하시는 분들 용도가 굉장히 다양합니다. 다목적으로 대표 본인이 이용하기 위해 구매하시는 분들도 계시고요. 운전석보다는 뒷좌석에 주로 앉을 분들께서 구매하시기도 하죠. 이 의전 차량은 시트의 편안함도 중요하지만 운전석의 편안함 역시 굉장히 중요합니다. 차량의 승차감은 운전자의 주행 능력과 굉장히 밀접한 연관이 있습니다. 어, 브레이크를 어떻게 밟는지, 가속은 어떻게 하는지, 또 운전을 얼마나 정숙하고 편안히 하느냐에 따라 승차감에 큰 차이를 보이기 때문에 운전자가 장거리 운전도 편하게 운전할 수 있도록 착좌감 좋은 리무진 시트를 시공했습니다. 물론 이 열에 탑재된 의전용 시트는 뭐 제가 지금 앉아있는 시트보다 훨씬 편안하겠죠? 자, 그럼 이 열도 함께 살펴보시죠. 자, 이제 이 열입니다. 오늘 보여드릴 차량 일 열에서 보셨듯이 올블랙에 약간의 바닐라로 컨버전이 된 차량입니다. 이 열에는 브이브이아이피 의전용 리무진 시트가 탑재되어 있는데요. 모든 부분이 전동으로 작동하기 때문에 시트 포지션을 아주 편안하게 맞출 수 있고요. 언더 서포트와 안마 기능까지 탑재가 되어 있어서 장거리 주행하실 때도 편안하게 이동하실 수 있습니다. 시트 포지션을 조작하는 물리 버튼은 이렇게 왼편에 탑재가 되어 있는데요. 왼편 rack에는 냉온 컵홀더와 무선 충전 패드도 함께 탑재되어 있고요. 뭐 열선, 통풍을 켤 수 있는 스위치도 마련되어 있습니다. 그리고 시트 안쪽 부분에는 독서등이 마련이 되어 있어서요. 무드램프의 조명이 좀 과하다고 느껴질 정도의 저녁, 또 밤 시간에는 이 독서등을 켜서 독서를 하시거나 스마트폰 이용하시면서 눈의 피로를 조금 덜어줄 수도 있습니다.
자, 그리고 바닥은 블랙 컬러에 맞는 대리석 플로어로 마감이 되어 있습니다. 쉽게 보실 수 없는 무광 재질의 대리석 플로어인데요. 오염이 되더라도 크게 티가 나지 않아서 늘 쾌적한 느낌을 주곤 합니다. 그리고 도어는 시트와 동일하게 블랙과 바닐라를 조합해서 trimming된 모습 보실 수 있습니다. All black 차량 뭐 너무 좋지만요. 가끔은 좀 밋밋하게 느껴질 때가 있잖아요. 그럴 때 이렇게 바닐라 컬러를 조합을 해서 선택을 해주시면 패키지에 상관없이 아주 고급스러운 느낌도 연출하실 수 있습니다. 지금까지 제가 소개해드린 모든 컨버전 옵션, 추가 옵션으로 하나하나 선택하시려면 어떤 걸 선택해야 할지, 또 추가 금액은 얼마일지 조금 헷갈리시죠? 저희 씨엔모터스는 옵션을 고객님들께서 원하시는 대로 선택하실 수 있는 일 대일 individual order를 통해서 모든 차량을 주문 제작 시스템으로 출고하고 있습니다. 그 중에서도 대다수의 고객님들께서 선택해 주시는 옵션을 편리하게 선택하시고 금액적으로도 메리트 있는 구성으로 조합해서 패키지만 선택하시면 목적에 맞게 이 차량 구매하실 수 있습니다. 앞서 설명드린 옵션이 모두 패키지 사 번에 포함이 되어 있고요. 금액은 천구백구십만 원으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. 보고 계신 차량은 시그니처 하이브리드 트림 차량으로 총 금액 구천백육십육만 원에 출고가 가능하고요. 제가 처음에 세금 측면에서 다양한 혜택이 있다 이렇게 말씀드렸죠. 사 열 sinking 시트를 탈거하지 않고 인증을 모두 통과한 차량이기 때문에 구 인승 차량의 장점, 부가세 환급 물론 가능하고요. 차량 구입가의 감가상각비 및 유류비, 보험료, 주차비 등의 유지비를 공제받으실 수도 있습니다. 거기에 운행기록부에 대한 의무가 없어서 비용 처리에 용이하다는 장점도 있습니다. 마지막, 임직원 전용 보험가입 의무가 세법상 적용되지 않다는 점도 큰 장점 중에 하나겠죠. 의전 차량의 편안함을 챙기면서도 세금 관련 혜택까지 놓치지 않는 씨엔모터스의 카니발, 씨엔모터스 전시장에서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. 자, 오늘은 씨엔모터스 카니발 하이리무진 패키지 사 번 구 인승 차량 소개해드렸습니다. 어떠셨어요? 블랙 컬러에 바닐라로 포인트를 준 이번 차량은 깔끔하면서도 세련된 느낌을 받을 수 있는 차량이었죠. 하나부터 열까지 선택 옵션으로 구성돼서 불필요한 옵션까지 선택하지 않고 고객님 예산과 니즈, 또 취향에 맞는 완벽한 일 대일 individual order가 가능한 특장업체는 저희 씨엔모터스가 유일하다는 점 안내해드립니다. 영상 보시고 또 궁금하신 점이 있으시다면 언제든 일팔오오에 삼구육육으로 전화 주시면 담당 카 매니저를 통해서 아주 자세한 상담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지금까지 씨엔모터스 아나운서 장예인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
씨엔모터스의 다양한 영상을 보고 싶으신 분들은 이 영상을 클릭해주세요.